안녕하세요. 한글 여행에 오신 분들을 사랑을 합니다. 오늘은 사랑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합니다 그렇게 하죠. 사랑합니다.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이럴 때는 이제 존경이 담긴 거고, 또 부부간에는 사랑합니다. 그러면 애틋함이 담긴 거고, 그 자녀들을 사랑합니다 라고 했을 때는 아주 이쁘다. 요렇게 뭐 우리가 이제 이해하면서 사랑이라는 말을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사랑의 정확한 우리가 이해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양한 그런 표현들, 감정들, 생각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사랑의 자리, 사랑의 자리, 사랑의 자리. 도대체 사랑의 자리가 뭘까 하는 것을 같이 생각해 보시면서, 아, 이런 게 사랑이구나 하는 것을 같이 이렇게 이해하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 사랑을 많이 듣고 말하고 이렇게 하는데, 상당히 이제 궁금했죠. 정말 이 사랑의 개념이 뭔가, 이렇게 뭐 다양한 이제 뭐 기술들이 있긴 한데, 표현들이 있기는 한데, 정확한 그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사랑에 대한 어떤 이해, 자리, 이것이 무엇인지 상당히 궁금했었는데, 제가 이제 실담어 우리말 공부하면서 그걸 이제 정확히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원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 라, 앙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요 사, 이제 파자에서 보시면 사는 요거는 이제 생각의 자리입니다. 생각의 자리. 그 다음에 라는요, 이건 좋다라는 뜻이에요. 좋다. 앙은 뭐냐면 진행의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러면 생각과 좋다, 진행의 의미가 담긴 게 이제 사랑이거든요. 사랑. 그러면 이걸 이제 좀 풀어서 쓰면 이런 것 같아요. 결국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생각하면 할수록 좋다. 생각하면 할수록 좋다. 좋아진다. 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생각하면 할수록 좋아진다. 이것이 뭐냐? 사랑의 자리라는 거죠. 아, 사랑의 자리는 생각하면 할수록 더욱더 좋아지는 자리, 생각하면 할수록 더욱더 좋아지는 상태, 그것이 사랑의 자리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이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든 이성과의 관계든 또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든 가만히 생각할수록, 곰곰이 생각하면 할수록 더욱더 좋아지고 더욱더 존경하고 더욱더 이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사랑합니다, 사랑해, 사랑해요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랑의 자리는 다름이 아니라 내가 더 생각하면 할수록 더욱더 아주 그 좋은 모습, 좋은 상태, 좋은 감정, 좋은 어떤 우리의 이 자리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자리, 그게 바로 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 이제 여러분들 아셨죠? 아, 사랑이 이런 거구나. 자꾸 생각하면 할수록 좋아져요. 그게 사랑의 자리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사랑의 자리를 우리가 정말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정리된 걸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사랑은 이제 이렇게 뭐 쓸 수가 있겠고요. 영어로 발음을. 그 다음에 이제 의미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생각의 영역에서 좋아져 있는, 생각으로 좋아한다. 그런 자리입니다. 또 마음, 우리의 내면의 깊은 그 마음으로 좋아를 한다. 그 다음에 진심으로 좋아한다. 결국 다 이게 다 생각의 자리 아닙니까? 생각, 마음, 진심, 또 내적 깊이를 가지고 좋아한다. 이게 이제 사랑인데 결국 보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은 생각, 마음, 진심, 내적인 어떤 깊음, 예, 이런 것 속에서부터 뭐가 나옵니까? 이 좋아한다. 이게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아름다운 그런 사랑의 삶을 우리가 꼭 이루어 가셔서 세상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로는 lovely sweet heart. <laughs> 영어로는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보기는 하는데, 또 영어에 대해서 다른 또 어떤 깊은 이해가 있으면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어쨌든 생각, 마음, 진심, 그 다음에 내적인 기품을 통해서 좋아하는 상태에 이르는 것, 그것이 사랑의 자리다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가 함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구하고도 이야기를 하시면서 사랑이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생각할 때에 아, 내가 진심으로 내적인 내 마음의 깊은 곳으로부터 좋아함이 우러러 나오는 상태, 그 자리가 바로 사랑의 자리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또 사용하시고 또 이것을 아름답게 누리는 그런 우리 세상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깊은 마음으로 진심으로 찾아주셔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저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